도대체 이재명 정권의 이 인사, 음. 대통령실 인사가 누구를 통해야 되는 것인가? 지금 청문회 때 나와야 됐을 내용들이 다 나온 거예요.
예.
강훈식은 말만 대통령실 비서실장이지 바지 사장이다. 음. 모든 건 부속실장, 제일 부속실장으로 간 김현지 누나한테 가서 해라. 어, 저는요, 어, 내용이 저렇게 적나라할 줄은 예상을 하지 못했어요. 음. 그러니까 만약 사적인, 그냥 어디 무슨 개인 회사도 저렇게 운영하지는 않을 것이다. 음. 누가 막을 테니까. 자, 강훈식이 명색이 장관급 대통령 비서실장 아닙니까?
예.
그런데 그걸 누구를 가서 반대하면 가볍게 제압할 수 있다? 음. 현지 누나한테 가라. 음. 그러면 김남국과 김현지는 평소에 누나 동생 하는 사이라는 거잖아요.
예.
그리고 저걸 보낸 사람과 어, 김남국은 어, 중앙대학교 동문이면서 아우 동생, 형님 아우 한다.
음. 음.
이게 뭡니까?
음.
뭐 무슨 말이 필요가 없어요. 네.